You've not enough minerals.
삼토스, 아, 토스만 하면 삼토스가 왜 이렇게 자주 걸리지?
You've not enough minerals. You've not enough minerals. You've not enough minerals.
자, 삼토스 걸렸고,
You've not
또 삼토스기 때문에 아, 나 하나쯤 놀아도 괜찮겠지 해가지고 노는 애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죠. 그럼 좀 애매해지니까 저는 이제 zealot 물량으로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서몽용님 오천 원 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게이트를 짓고 서치.
Not enough minerals.
방금 근데 캐리어를 한 부대까지만 하고 나머지를 corsair를 섞었으면 그럼 발렸습니다. 예, 진짜 종이 비행기거든요, wraith가. Corsair 앞에서는. 어, 저 정찰 안 가도 되겠네요. 우리 팀이 다 가주네. 자, 상대 토스 저그. 토스, 토스 저그네요. 토스, 토스 저그. 자, 그럼 상대는 이제 적극적으로 저그 키우기로 갈 거고요.
Not enough minerals.
자, 우리는 초반에 최대한 푸시를 하면서 상대를 무너뜨려 줘야 됩니다. 짱나게 하지 말고 그냥 가라.
You've not enough minerals.
자, 그리고 nexus 옆에다가 포토 하나 지어주고,
You've not enough minerals.
자, 포토 하나씩 지어주고 가야 됩니다. 왜냐면 그래야 이제 외출이 가능하거든요. 포토 믿고. 자, 지금도 보면 이 포지를 안 올리고 있죠. 이러면은 밖으로 못 나갑니다. 왜냐면 계속 상대가 들어오거든요. 또 막아주고 하나 갑시다. 자, 포토 하나 박으시고요. 자, 포토 하나 못 박으니까 zealot이 밖으로 못 나오지 않습니까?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본인 포토를 지으세요. 그래야 나가지. 설득 안 됨. 자존심 지키고 있죠 지금. 아, 포토 하나 지으면, 어? 포토를 지으면 저, 전마한테 지는 거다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지금. 포토 지으면 전마, 전마한테 지는 거다 생각하고 지금 자존심 씨 오지게 그냥 아재 그냥 양말 오지게 그 무릎 위까지 올리시는 것 같고요. 자,
Engage the enemy.
포토 하나 지으면 편한데, 하, 참, 아재 그냥 진짜 설득이 안 돼, 설득이 안 돼. 자, 오케이. 자, 한시 쪽으로 간 일단 병력은 막힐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제 견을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 팀 상황에 동요되면 안 됩니다. 제 페이스를 이제 유지를 해야 되고요. 칠, 고고싱! 자, 가! 자, 게이트 타격하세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사맹님도 같이 붙어야 됩니다. 뒤에 뭐 맞노? 자, 백! 자, 뒤에 질러 잡아먹고. 아, 저글링이네. 자, 저글링을 좀 찍었네요, 저가. 자, 그러면 좀 delay가 됐겠고, 저는 이제 견. 자, 올토스인데도 불구하고 조금 불리하다라는 이런 느낌이 좀 드는 그런 상황이고요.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자, 제가 견 가겠습니다.
Vespene gas.
또 제가 또 견을 또 한번 하기 시작하면은 또 약간 악마거든요, 악마. 정신 못 차리거든. 자, 꼬라 박지는 말고 잘 유지만 해주면 됩니다, 물량을요. 자, 견제는 그리고 골고루 해줘야 되고요.
포토 열 개. 이게 포토 오지게 안 짓거든. 자, 삼님 헬고. 자, 우리가 올토스기 때문에 원래 상대가 삼빵 치는 게 말이 안 되는 플레이입니다, 이거는. 자, 근데 여기서 지금 상대가 꼬라박아주는 거는 상당히 좋은 그림이에요.
Have engaged the enemy.
자, 꼬라박아주면 좋은 그림. 나이스! 자, 히드라 오기 전에 포토 열 개씩. 자, 히드라가 또 오면은 바로 또 뚫리니까. 그렇죠. 포토를 저렇게 해놔라 이 말입니다.
Have engaged the enemy.
그리고 일꾼 많이 뽑으세요.
You've not enough minerals.
자, 일꾼 많이 뽑으시고, 결국 일꾼을 많이 뽑으면은 자연스럽게 물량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자원이 많이 모이니까 그걸 자연스럽게 이제 소비만 해주면은 그게 곧 물량인 겁니다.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자, 그리고 지금 약간 행님들 반응 속도 보니까 견제 오면은 피해가 좀 클 것 같다라는 이런 좀 불안한 느낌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견제 피해가 없게끔 일단 숫자로 쳐가지고 좀 잘 알려줘야 되겠습니다. 부님은 아래 위로 포토 한 다섯 개씩. 자, 아래 위로 포토를 한 다섯 개씩 지어주시고요. 자, 견제는 한 시, 열한 시, 일곱 시 다 골고루 때려줘야 됩니다. 자, 히드라 나오니까 포토 더 늘리세요. 자, 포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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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포토 더 하세요, 더 하세요.
Research complete.
자, 상대가 딱 봐도 그냥 못 들어오게끔 그냥 오직 박아야 됩니다. 자, 저도 포토 좀 더, 더 하고요.
Not enough minerals. Upgrade complete.
자, 견 한번 때려 봅시다. 어. 오헬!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써먹어줘, 써먹어줘.
We are under attack.
자, 넥 조심해야 되겠죠? 자, 바로 저그로 한번 가볼까, 얘.
Engage the enemy.
이거 다크가 뭐 싸돌아 댕기노, 이거, 씨. 자, 다크 잡아주고. 자, 일단 저한테 꼬라박아준 거는 되게 저 thank you very 한 부분이고요. 가봅시다. 스캔을 딱 넣어줘야 돼. 후기현 칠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칠은 올이고요. 구. 자, 셔틀 계속 찍어줍니다. 자, 칠 올인 게 다행이죠, 지금. 그래도. 자, 고객님은 포토 많이 하시면 됩니다. 다 가이드 다 때려주고 있다 해가 그때 시키는 대로 다 하면 돼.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피가 숫! 어, 이거 반이다, 반. 자, 십일 반. 사거리 딱 닿는 곳에 찍었거든요.
Complete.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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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지만 읍수웃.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하지만 읍수웃. 자, 그리고 저는 일꾼을 많이 뽑기 때문에 복구도 금방 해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포토를 좀 더 늘려줘야 되겠죠. 업글 해주고요.
Vespene gas.
귀요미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십일월. 이런 걸 바로 완올이라 그러죠. 완올. 자, 완올. 자, 그리고 dragoon 쭉 뽑아주면서
Not enough minerals.
구헬. 자, dragoon 사거리가 아직 안, 아직 안 돼 있기 때문에 구견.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왔다 마 lurker 씨 말 듣는 거 보소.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일단 일꾼을 일단 피하게끔만 한 것 같습니다. 자, 구헬 계속 가주세요. 삼행님이 물량 좀 잘해줘야 됩니다. 지금 구행님이 지금 정신 못 차리기 때문에 이 dragoon 먹고 이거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구견.
Upgrade complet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My life for require more Vespene gas.
자, 그리고 저그 쪽으로는 two 셔틀 견을 가져야 되겠, 되겠네요. Two 셔틀 견제 고고싱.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정면 쳐다보고 있을 때 살 들어가서 일 홀 느낌 딱 온다. 지금 승리의 느낌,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승리의 느낌이 또 옵니다 지금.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그리고 칠로 또 들어가 줍니다. 어? 자, 옵저버 다로 갑시다. 자, 옵저버까지는 제가 저 지원해 줄 수가 없어요.
Engaged the enemy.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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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 피카 숫. 자, 상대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고요. 지금 이 분위기일 겁니다. 너도 올 당했냐? 어, 나도 올 당했는데 우리 올 동기구나 하면서, 그죠? 어. 술이나 한잔 하러 가자 이러다 하면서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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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 자, 이렇게 견제는 골고루 치줘야 되는 거예요. 골고루요. Dragoon 대기하고 있나요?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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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 아, 까비. 아, 자가 저 dragoon 딱 대기를 하면서 그 은근히 잘 틀어막네요. 자, 한 마리 더 나오면 또 바로 또 출발합니다. 자, 일꾼을 좀 버려주겠습니다. 일꾼 넣으면 안 돼요, 지금. 자, 일꾼을 한 두 부대하고 네 마리 정도 버려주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포토를 꽤 많이 깔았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거든요. 사, 오, 육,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사. 어디서 더 들어오이소! 들어오이소! 컷!
Have engaged the enemy.
개깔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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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그러면서 이제 우리 팀이 또 복구를 또 하고 있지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복구 잘해야 됩니다. 저거 한번 가야 되겠다. 자, 철로 해가지고 한번 들어가 보고요. 자, 일꾼이 몇 마리인지 한번 좀 셀라 보겠습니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맞네. 충분합니다.
My life for Aiur. My life for Aiur. My life for Aiur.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가봅시다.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들어가 봅시다. 또 안 내리노. 피카 숫! 자, 계속 올 당하고 있다, 상대는.
자, 그러면은 또 저그가 이럴 겁니다. 저 복구 점요. 방금 일꾼 다 몰살 당해서요. 바로 딱 그 분위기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몰살 당했네. 자, 군임 같이 칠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칠이 지금 많이 무너졌습니다. 간다 간다 합니다. 자, 다시 한번 또 갈아주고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피카츄. 자, 이런 거 뭐라고 한다? 완올이라 그죠? 완올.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이렇게 셔틀을 계속 그냥 게임 끝날 때까지 그냥 상대 꿈에 나올 때까지 그냥 뽑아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계속 하는 겁니다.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업글도 안 돼 있네. 우리가 업글이 훨씬 잘 돼 있네요. 자, 좋아요. 자, 여기서는 솔직히 저그가 완전 판치면서 돌아다녀야 되는데 견제를 계속 당하다 보니까 제대로 된 지금 역할을 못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저그 이제 복구했을 거예요. 또 가주는 겁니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영원히 고통받게끔. 칠에 미리 옵서버. 어, 제거, 제거, 제거 갈게요.
Have engaged the enemy.
피콧, 숫.
Your warriors have engaged
자, 그러면서 칠 밀리고 있죠? 자, 셔틀 또 나왔고요. 자, 이 정도면 이제 꿈에 나올 듯 했죠, 상대. 자, 그러고 또 보내줍니다. 이제 칠 이제 완전 마무리 때리고요. 자, 다크 나왔죠? 자, 제 observer가 대기하고 있죠? 자, 옵저버 시야 up까지. 자, 이제 칠은 이제 무너집니다. 이제 못 버팁니다. 그죠? 자, zealot 몸빵 치면서 피큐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다카카입니다. 또 올당했죠? 자, 또 하템 또 뽑아주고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시시읒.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지지요. 자, 이번에는 이번에 저 친구 가면 되겠네요. 십일로 가면 되겠네요. 일은 아, 일 가도 되겠다. 자, 일고. 자, 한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템 또 나왔죠? 자, 이거는 토스 한테 가지고요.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그리고 저그 밀 때는 dragoon 하템이 좋습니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지수요. 자, 아주 고생들 하셨습니다. 와, 견, 견제 안 했으면 근데 절대 못 이겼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잘 버티네. 견제를 당하고도 이렇게 버티는 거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상당히 잘 버티는 겁니다. 피코즈. 끝까지 올킬을 당해주면서 마무리요. 와, 킬 육백칠십일. 이 중에 제가 볼 때는 한 사백 마리 정도는 일꾼이지 않았을까 싶네요. 좋습니다. 자, 오신 분들 구독하기랑 좋아요 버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쿠키, 우리 쿠키, 우리 쿠키싱, 쿠키싱, 귀요미 쿠키싱 야, 어? 귀요미 쿠키싱. 발이 진짜 엄청 커. 거키 거키요. 거키? 너무 착하잖아요. 거키 거키.